산후에는 이제 약해져 있는 근육들도 있고, 그리고 너무 강해져 있는 근육들도 있고, 그래서 강한 근육들은 좀 풀어주고 약해진 근육들은 이제 근육 운동을 같이 병행을 해주시면 좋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운동할 시간이 없으면 이제 아인이나 윤희를 안고 운동을 했었거든요. 안고 이제 어디 나가서 공원을 돌거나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엄마 이거 오일이야, 먹으면 안 돼. 공원을 돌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안고 집안을 돈다든지 아니면 간단한 힙 운동이나 하체 운동 정도는 우리가 같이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운동들도 아기랑 같이 할 수 있는 운동들도 한번 모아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산후 직후부터 운동을 할 때 호흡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손가락 마디마디를 열어서 갈비뼈에 대주세요. 이 상태에서 숨을 들이마실 때 갈비뼈를 확장시켜 볼게요. 내쉬면서 안으로 모아줘요. 마시고 내쉬고. 이때 숨을 마셨을 때 가슴이 위로 올라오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돼요. 숨을 마실 때 갈비뼈만 확장될 수 있도록. 그래서 흉곽을 넓혔다가 좁혔다가 하는 호흡을 해주시면서 허리 사이즈를 조금씩 감소해 주시면 돼요. 흉식 호흡만큼 복식 호흡도 굉장히 중요해요. 이제 복부가 이제 아기를 낳으면서 아기가 빠져나가면서 복부가 많이 약해져 있고, 그리고 근육들도 전반적으로 많이 늘어나고 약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복식 호흡을 통해서 그 느낌을 계속 찾으려고 노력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코로 이제 복식 호흡 같은 경우에는 코로 호흡을 들이마실 때 아랫배를 풍선처럼 부풀렸다가 코로 호흡을 내쉴 때 배를 최대한 납작하게 수축을 하면 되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코로 마시면서 잠깐 멈췄다가 내쉬고 4초에 걸쳐서 마셨다면은 6초에 걸쳐서 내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내쉰 호흡을 조금 더 길게 몸 안에 있는 이제 호흡을 끝까지 뱉어주신다고 생각하시면서 흉식 호흡은 열 손가락을 펼쳐서 갈비뼈 마디마디에 두시고 코로 호흡을 마실 때 흉곽을 좌우로 벌려줘요. 내쉬면서 안으로 모아주고 마시고, 복식 호흡은 두 손을 배꼽 위에 올려두시고 숨을 마실 때 복부를 위로 부풀려요. 잠깐 멈췄다가 내쉴 때 최대한 수축. 마시고, 승모근 이렇게 발달되는 경우에는 가슴으로 호흡을 하는 경우가 또 많거든요. 그래서 이 호흡법만 조금 바꿔주셔도 승모근이 조금은 낮아지는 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호흡을 가슴에서 하던 호흡을 아래쪽으로 좀 내려주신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하면 아무래도 목이나 승모근 쪽에 힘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호흡만 바꿔도 승모근이 어느 정도는 내려가기 때문에 호흡을 아래쪽으로 하는 연습을 같이 해보시고요. 처음에는 복벽이 약해져서 호흡도 어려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호흡을 하루에 20회에서 30회를 시간을 정해놓고 좀 하시다가 이제 점점점 생활 속에서 습관화를 시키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호흡을 호흡만 하는 게 아니라 운동과 함께 병행을 해주시면 좋고, 특히 스트레칭 할 때는 호흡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배운 호흡들도 같이 병행을 해보세요. 초반에 막 나가서 걷고 그러지 못하니까 적어도 50일은 집에서 이제 산후조리를 하잖아요. 그 기간 동안에 집 안에서 할 수 있는 유산소 운동도 따로 한번 올려보려고 해요. 제가 지금까지는 좀 스트레칭을 많이 했는데 근력 운동이랑 그다음에 유산소 운동도 따로 모아서 한번 올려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참고하셔서 같이 운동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무게를 들거나 그리고 아니면 기구 운동을 막 지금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밴드 같은 저항할 수 있는 밴드 운동, 아니면 가벼운 아기 무게를 이용해서 그리고 내 체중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body weight 같은 것들도 한번 다 따로 좀 자세하게 한번 만들어서 좀 올려드려 볼게요. 같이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 산후 식단 조절은 처음에는 소고기를 넣은 미역국을 먹었다가 나중에는 좀 칼로리가 낮은 해산물로 바꾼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칼로리 조절하는 게 있는데, 그것도 따로 한번 산후 식단 조절 편으로 만들어서 같이 한번.
꾸준히 지금부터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오늘 총 정리는 산 전에 많이 찌지 않도록 케어를 해주시고 산 후에 운동을 통해서 관리가 들어가야 한, 지금부터 늦지 않았으니까 언제가 됐든 어떤 시기시든 간에 늦지 않았으니 지금부터 열심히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